And the Oscar goes to Parasite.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입니다. 방금 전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무려 4관왕을 달성했고, 게다가 외국어로 제작된 영화로는 최초로 아카데미 최고의 영예인 작품상까지 수상을 했죠. 실로 엄청난 쾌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칸 영화제의 황금 종려상 이후로 이 영화의 재미는 전 세계에 널리 알려졌지만 외국어로 된 작품이라는 건 헐리우드에서는 압도적인 소수자에 속하기 때문에 그 역풍을 뒤집은 것은 정말이지 새로운 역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기생충이 외신과 아카데미로부터 이토록 주목을 받았던 이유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많은 외신들은 기생충을 향해 국제영화상 정도는 가볍게 수상하지 않겠냐는 예측을 내놨었죠. 꿈 같긴 하지만 작품상도 넘볼 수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유력한 후보는 1917이었습니다. 1차 세계대전의 실화로부터 영감을 얻었고 오스카 수상 예측에 아주 중요한 지표인 프로듀서 조합상과 골든글러브를 받았으며, 아카데미는 워낙 영국 컴플렉스가 있다고 추론이 되는 데다가 외국어 영화가 작품상을 받을 리가 없다고 예측들을 했었죠. 그런데 받아버린 겁니다. 그러다 보니 옆나라 일본도 흥분할 정도였죠. 오스 야스지로부터 이마무라 쇼헤이, 구로자와 아키라 등 그간 세계적인 거장들을 배출했어도 아직 오스카 작품상은 없었으니까요. 사실 미국 이외의 국가에서 영어 이외의 언어로 제작된 영화가 작품상에 근접했던 예는 과거에도 몇 차례 있었습니다. 지난해 91회에서는 로마가 국제영화상과 작품상에 더블 노미네이트가 되었음에도 국제영화상만을 수상했었죠. 무려 10부문에 노미네이트가 되면서 넷플릭스 작품 사상 첫 아카데미 작품상에 기대를 걸었으나 최종적으로는 감독상, 국제장편영화상, 촬영상 등 3개 부문에서 수상을 했습니다. 뭐 이 정도도 정말 대단하죠. 85회 때 아무르는 기생충처럼 칸에서 황금 종려상을 받고 5개 부문에 노미네이트가 되지만 국제영화상 하나를 받았죠. 그 전년도인 84회에서는 아티스트가 프랑스 영화로는 첫 작품상 수상작이 되었고요. 총 5개 부문에서 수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영화는 무성 영화이기 때문에 국제영화상에는 노미네이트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아카데미의 역사를 전부 거슬러 올라가도 외국어 영화가 작품상에 노미네이트 되는 것조차 매우 드문 사례죠. 방금 전까지 언급한 사례와 더불어 73회의 와호장룡, 45회 때 이민자들 정도가 있을 뿐이죠. 그럼 도대체 왜, 어째서 기생충이 이런 쾌거를 달성할 수 있었을까요? 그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어떤 관객도 설득될 수 있는 재밌는 영화이기 때문이죠. 기생충에 대해서 외신들은 장르를 넘나드는 신세계, 예상을 완전히 초월한 전개, 체험하는 영화로서의 본질적인 재미 등을 주목의 이유로 꼽았는데요. 감각과 사람의 욕망의 시너지가 뒤섞인 재미있는 엔터테인먼트의 색채가 강해서 칸의 황금종려상 수상 때도 의외라는 평을 했었죠.
둘째, 요즘 사회, 요즘의 젊은이, 요즘의 가족에 대한 영화란 것이죠. 뉴욕타임즈는 기생충 속의 이야기는 한국이 주 무대이지만 LA나 런던에 옮겨도 충분히 성립이 된다면서 인간의 존엄성과 계급, 생활 자체에 대한 보편적인 테마를 전달하는 점은 전 세계 어디에도 통용이 된다고 밝혔죠. 게다가 인물들의 거주 공간을 나타내는 땅 위, 반지하, 지하의 각 계층이 이야기의 중요한 설정과 완벽하게 연결되면서 진귀한 이야기가 만들어집니다. 엔터테인먼트와 사회적인 호소력이 높은 수준에서 균형을 이루고 있다는 점도 놀라웠죠. 사회가 주는 소외와 격차를 엔터테인먼트로 성립시킨 것은 조커 역시 비슷했고 기대 이상의 히트를 친 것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영화가 현재의 영화 트렌드 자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며 그 두 영화 중에서도 기생충이 아카데미의 선택을 받은 것입니다. 셋째, 시대가 원하고 있는 오스카를 향한 변화의 요구입니다. 칸 국제영화제에서도 최고상을 받았고 미국 각 도시의 비평가상을 싹쓸이했던 기생충이 단순히 외국어이기 때문이라는 이유만으로 오스카 작품상을 놓치는 것은 시대착오적이라는 비판은 오스카 시상식 날짜가 가까워질수록 증가하고 있었죠. 한 소식통에 따르면 그 목소리를 점차 다양성을 수용하려 하는 아카데미 시상식 회원들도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스카는 수상이 예상된 범주 안에 그친 적이 꽤 있었죠. 남우주연상의 와킨 피닉스, 여우주연상의 르네 젤웨거, 남우조연상의 브래드 피트, 여우조연상의 로라 던은 많은 사람들이 예상한 대로였고 저도 시상식을 보면서 이젠 정말 조금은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작품상 부문이 역사를 바꾸게 되면서 이제 오스카 자체도 매우 흥미로운 최고의 영화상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는 모두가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있다고 느끼게 된 것이죠. 아카데미는 그만큼 시대에 걸맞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선호했음을 선언한 셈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전 세계의 영화인들은 더욱더 큰 꿈을 가질 수가 있고 기생충을 정말 좋아했던 한국의 영화 팬들도 한동안 이 기쁨을 나누게 되겠죠. 기생충은 지난해 10월에 북미 상영관 하나당 2019년 최고의 수입을 기록했고요. 북미에서 공개된 외국어 영화 매출 사상 7위 이내에 랭크가 되었습니다. 이젠 더 오르겠죠. 과연 최종 매출과 순위는 어디까지 올라갈지 지켜보는 재미도 있을 듯합니다. 정말 굉장한 영화를 만든다면 세계 정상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영화 기생충과 봉준호 감독님께 오스카의 역사를 바꿔주신 점에 대해 영화 팬으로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